친구들 안녕! 나는 행복한 아이나라 어린이집에서 근무하고 있는 미정 선생님이야.
나는 이화젠 월드 어린이집에서 연장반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는 연정 선생님이야.
안녕, 나는 이화젠월드 어린이집에서 칠 세 반 담임 선생님을 하고 있는 정은이야. 안녕.
친구들 안녕! 나는 다은 어린이집에서 여섯 살 반을 담당하고 있는 윤원혜 선생님이야.
보육 실습도 하고 하다 보니까 나는 사회복지보다는 조금 보육이 더 맞는 것 같다 싶어서 보육교사를 하게 되었어. 우리 과는 사회복지 행정과인데도 불구하고 보육 쪽을 좀 많이 알려주는 편이야. 그래서 미술심리 자격증이나 아동심리 자격증이나 아동 관련해서 자격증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은 것 같아. 그거 강추해.
나는 사회복지행정과에 들어오면서 어, 보육교사 자격증이랑 사회복지사 자격증 두 개를 다 주기 때문에 선택권이 되게 많았어. 그리고 사회복지 실습도 하고 보육 실습도 하면서 나는 아이들이랑 함께 있는 게 너무 행복해서 보육교사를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.
나는 동화 구연을 좀 자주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내 말투나 내 행동에 애들의 집중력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.
보여줄 수 있나요?
그래서 내가 책을 준비했어. 짜잔! 책은 부릉부릉 삑 출발! 여기는 자동차 경주 대회가 열리는 경기장입니다. 부릉부릉 이제 곧 경주가 시작됩니다. 모든 차들이 준비를 하고 있군요. 삑! 출발 신호가 울렸습니다. 모두 달리기를 시작합니다. 오르락 내리락 언덕을 잘 달리는군요. 얼마나 멋진 경주가 될지 기대가 되네요. 이런 식으로 읽어주는 편이야.
어, 나의 기술은 우리 블루반 친구들과 함께 나는 손유희를 많이 하는 것 같아.
어, 나 한 번만 보여줘.
어, 그러면 햄버거 아저씨 한번 보여줄게. 햄버거 아저씨, 햄버거 주세요. 열 개만 빨리 주세요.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주세요. 치즈도 얹어주세요. 딱! 이거야.
너네도 이거 보면서 한번 따라해보는 것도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어? 니네 이미 혹시 하고 따라하고 있는 거 아니야?
나의 기술은 아이가 문제 행동을 보였을 때 다그치지 않고 아이한테 문제 행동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고 나는 훈육을 한 후에 꼭 안아줘. 내가 사랑하고 있다는 거를 꼭 알려줘, 아이한테.
한번 보여주세요.
선생님이 정은이를 미워해서 그러는 거가 아니라 정은이가 위험할까봐 얘기한 거야. 선생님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
정말 좋은 방법이야. <laughs> 나의 기술은 어, 유아들이 트러블이 많이 일어나는데 어, 일어났을 때 교실 안에서 모든 아이들이 다 보는 앞에서 아이들과 얘기하지 않고 따로 나가서 얘기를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.
내가 출근을 조금 늦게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내가 오면은 헉, 선생님 왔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오면은 막 안기기도 하고 아니면 선생님들이 어 선생님 땡땡이가 선생님 찾았어요 하고 말해줄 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.
음. 나는 우리 블루반 친구들이 육 세라서 한글을 조금씩 배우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한글을 되게 잘하는 친구들도 있어. 근데 좀 한글을 조금 못하는 친구들을 도와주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한글을 나중에 종이에 써서 가져올 때가 나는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.
음.
어, 학교 다니면서 공부했던 거랑 현장에서의 상황은 정말 다르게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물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습할 때 그 기억을 좀 잊지 않고 했으면 좋겠고, 또 교수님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방법도 정말 좋은 것 같아.
진짜 완전. 처음 보육교사가 되면은 진짜 시간이 항상 부족해. 시간에 쫓기면서 살거든? 그렇다 보면 너무 정신이 없어. 항상 메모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. 그리고 우리 학교는 수업 시간에 교수님 어린이집으로 실습을 많이 나가거든? 그럴 때 진짜 많이 물어봐. 많이 물어보고, 많이 물어봐. <laughs> 많이 물어봐.
안녕, 얘들아. 어, 다음 실습하러 올 때 우리 어린이집으로 꼭 와.
와, 안녕!
안녕.
얘들아, 영상 재밌게 봤어?
네, 재밌게 봤어요!
그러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할게.
좋아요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. 안녕!
안녕!
오케이, 끝.
너무 귀엽다, 너무 귀여워.